<laughs> 룰은 간단해. 여섯 장의 카드 중 하나뿐인 왕관 카드를 잡으면 승리한다. 순서는 판마다 바뀌고 오 판 삼 선승. 어때? 도윤이한테 까불다니 미래가 뻔하군. 왕관만 잡으면 되는 복불복. 너무 쉽군. 도전! 멍청한 녀석. 이 안경은 적외선 필터가 달렸지. 왕관 카드에는 특수 도료가 발라져 있어서 내 눈에는 붉게 빛나 보인다. 도전과의 대결에선 잘도 이겼겠지만 여기서 너의 승률은 영 퍼센트야. 좋아, 내가 먼저 고르지. 첫 번째 판이니 우선. 음... 자!
아니, 한 번에 바로? 역시 반장 대단해!
두 번째 판이다. 너의 턴이야.
어떤 거지? 어떤 게 왕관일까? 전판이랑 같은 세 번째 위치? 아니야, 그렇게 간단할 리 없어.
이거 좀 좋아 보이는데.
이, 이거? 저 녀석 지금 도윤이 페이스에 완전 말렸는데?
아직 네 판이나 있고 지금은 내가 먼저야. 김도전 가자!
이거다!
해골이다.
아, 진짜!
기운은 머리를 쓰는데 써야지. <laughs>
학교 입학하자마자 벌써 이렇게 벌레 생활을 하게 된다고? 아니, 대체 쟤는 어떻게 바로 왕관 카드를 계속 잡는 거지? 어떤 방법을 쓴 걸까? 이러다가 패배. 어떻게 해서든 생각해내, 생각해내, 생각, 생각! 너 잠깐만! 이 게임을 이길 방법을 찾았다!